새벽 7시 강남역 근처 카페 앞 벌써 10명이 줄 서 있습니다. 뭘 사려고 이렇게 일찍부터 기다릴까요? 쿠키 하나, 두바이 쫀득 쿠키, 줄여서 두쫀쿠라고 부릅니다. 가격은 8,000원, 짜장면 한 그릇보다 비싼 쿠키예요. 요즘 인스타그램, 틱톡 타임라인 보세요. 두쫀쿠 영상이 쏟아집니다. 연예인들도 먹고 유튜버들도 먹고 친구들도 다 먹었대요. 나만 안 먹으면 대화에 못 끼는 느낌. 그래서 줄을 섭니다. 하루에 300개씩 팔린다는 매장도 있어요. 한 달 매출 7천만 원 넘게 나온다는 곳도 있고요. 편의점에서도 팔기 시작했습니다. 파리바게뜨, 던킨도 뛰어들었어요. 완전 대박 아닌가요? 근데 뭔가 이상합니다. 이 장면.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나요? 2년 전 이맘때에 탕후루 가게 앞에도 긴 줄이 있었습니다. 중국식 과일꼬치, 설탕 입힌 거요. 한 동네에 5개씩 생겼어요. 지금은 다 사라졌습니다. 더 옛날로 가볼까요? 2016년. 2017년 대만 카스테라, 폭신폭신한 카스테라, 손으로 누르면 쏙 들어가는 영상 기억하시죠? 전국에 수백 개 매장 생겼어요. 지금은 한 곳도 안 보입니다. 똑같은 패턴이 반복됩니다. 줄 서서 사고 대박 나고 가게 우후죽순 생기고 그리고 사라집니다. 그럼 두쫀쿠는요? 이번엔 다를까요? 과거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지금부터 낱낱이 밝혀보겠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16년 가을 서울 명동거리 한 카페 앞에 30m 줄이 생겼습니다. 대만 대왕 카스테라, 동그랗고 폭신한 카스테라예요. 인스타그램에 영상 하나가 올라왔어요. 손으로 카스테라를 꾹 누릅니다. 쏙 들어가요. 손 떼면 다시 올라옵니다. 이 영상 하나가 입소문을 탔습니다. 한 달 만에 전국에 매장이 생겼어요. 프랜차이즈 17개가 생겼습니다. 가맹점은 400개가 넘었어요. 한 동네에 2개, 3개씩 생겼습니다. 가맹비가 얼마였을까요? 적게 잡아도 2천만 원. 400개면 80억 원입니다. 프랜차이즈 본사는 대박이 났어요. 점주들도 처음엔 좋았습니다. 하루 종일 손님이 끊이지 않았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카스테라만 구웠습니다. 하루 매출 100만 원 넘는 매장도 있었대요. 이거 대박이다. 모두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퇴직금 넣어서 창업한 50대, 대출받아서 시작한 30대, 부부가 함께 운영하는 40대, 다들 꿈을 꿨어요. 이제 우리도 성공하는 거야. 그런데 2017년 3월 방송 하나가 나왔습니다. 위생 문제, 재료 논란. 한 방송에서 대만 카스테라를 다뤘어요. 그리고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손님이 뚝 끊겼습니다. 어제까지 줄 서던 사람.
오늘은 아무도 안 옵니다. 매출이 떨어졌어요. 100만 원 나오던 매장이 50만 원으로, 50만 원이 30만 원으로, 30만 원이 10만 원으로. 2개월 만에 90%가 문 닫았습니다. 400개 중에 40개만 살아남았어요. 360개가 사라진 겁니다. 가맹비 2천만 원 냈죠? 인테리어에 3천만 원 썼습니다. 초기 재료비에 500만 원, 총 5,500만 원 들어갔어요. 2개월 장사하고 문 닫았습니다. 벌어들인 돈은 얼마였을까요? 운이 좋아야 1,000만 원, 빚만 4,500만 원 남았습니다. 퇴직금 넣은 50대, 빚만 남았어요. 대출받은 30대, 갚아야 할 돈만 늘었습니다. 부부가 운영하던 40대 싸우기 시작했어요. 당신이 하자고 했잖아. 꿈꾸던 성공은 없었습니다. 남은 건 빚, 그리고 후회뿐이었어요. 2019년 영화 기생충이 나왔습니다. 기훈의 가족 기억하시죠? 반지하에 사는 가난한 가족, 대만 카스테라 사업을 했대요. 실패했습니다. 영화 속에서 대만 카스테라는 실패의 상징이었어요. 그만큼 많은 사람이 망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숫자 하나만 기억하세요. 2016년 가을에 시작해서 2017년 봄에 끝났어요. 폭발부터 붕괴까지 걸린 시간 9개월입니다. 1년도 안 돼요. 파도를 생각해 보세요. 파도가 해변으로 밀려옵니다. 높이 치솟아요. 그리고 어떻게 되죠? 반드시 빠집니다. 대만 카스테라는 높은 파도였습니다. 빠르게 왔고 빠르게 갔어요. 그런데 7년 뒤 또 비슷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2023년 여름 홍대 거리 빨간 간판이 보입니다. 왕가탕후루. 중국식 과일꼬치에 설탕을 입힌 디저트예요. 딸기 탕후루, 샤인머스켓 탕후루. 색깔이 예뻤습니다. 사진 찍기 좋았어요. 인스타그램에 올리면 좋아요가 쏟아졌습니다. 한 달 만에 전국에 가게가 생겼어요. 2023년 한 해 동안만 1,300개 매장이 개업했습니다. 전년에 비해 16배 늘어난 숫자예요. 왕가 탕후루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2023년 11월에 500호점을 돌파했어요. 프랜차이즈 하나가 500개 매장을 만든 겁니다. 본사는 또 대박이었죠. 가맹비만 수백억 원이었을 테니까요. 점주들도 처음엔 좋았습니다. 하루 종일 손님이 끊이지 않았어요. 10대 학생들이 주 고객이었습니다. 방과 후면 줄을 섰어요. 주말에는 20대, 30대도 왔습니다. 하루 매출 50만 원, 100만 원씩 나오는 매장도 있었대요. 탕후루 대박이네. 소문이 퍼졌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이 뛰어들었어요. 편의점 앞에 탕후루 가게, 지하철역 앞에 탕후루 가게.
한 동네에 5개씩 생겼습니다. 경쟁이 시작됐어요. 가격을 내렸습니다. 3,000원 하던 걸 2,500원에, 2,500원을 2,000원에 서로 깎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2024년 봄 손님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어제는 50명 왔는데 오늘은 30명, 30명이 20명으로 매출이 떨어졌어요. 왜일까요? 신기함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신기했어요. 한 번 먹어봤습니다. 두 번 먹어봤어요. 근데 세 번째는 또 먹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냥 설탕 입힌 과일일 뿐이거든요. 폐업이 시작됐습니다. 2023년에는 72곳이 문 닫았어요. 2024년에는 190곳이 문 닫았습니다. 2.6배 늘어난 거예요. 2024년 4월부터 6월까지 3개월 동안 120곳이 폐업했습니다. 한 달에 40곳, 하루에 2개꼴로 사라진 겁니다. 500호점까지 갔던 그 프랜차이즈, 2025년 1월 기준으로 78개만 남았습니다. 계산해보세요. 500개 중 78개, 422개가 사라졌어요. 10개 중 8개가 문 닫은 겁니다. 2023년 11월 뉴스 보고 창업한 사람들 500호점 달성, 대박 프랜차이즈. 그 뉴스 보고 결심했을 겁니다. 나도 하면 되겠다. 근데 그때가 정점이었어요. 500호점 뉴스 나온 게 2023년 11월. 거기서부터 내리막이었습니다. 2024년 말에는 대부분 사라졌어요. 2023년 하반기에 폭발했습니다. 2024년 말에 붕괴됐어요. 생존 주기가 얼마예요? 14개월, 1년 2개월입니다. 가맹비 낸 점주들 빚만 남았습니다. 대출받아 시작한 사람들 갚아야 할 돈만 늘었어요. 탕후루로 성공하겠다던 꿈 14개월 만에 사라졌습니다. 카스테라는 9개월이었어요. 탕후루는 14개월, 조금 더 길었습니다. 왜일까요? 인스타그램뿐 아니라 틱톡도 있었거든요. 유튜브 쇼츠도 있었고요. 더 많은 곳에서 더 오래 노출됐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버틴 거예요. 근데 본질은 똑같습니다. 파도가 왔다가 갔어요. 카스테라는 급격한 파도. 탕후루는 조금 더 완만한 파도. 근데 결과는 같습니다. 파도는 반드시 빠져요. 안 빠지는 파도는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2025년 하반기 또 파도가 왔어요. 두바이 쫀득 쿠키 두쫀쿠입니다. 지금 파도가 높이 치솟고 있어요. 인스타그램 타임라인 보세요. 틱톡 피드 보세요. 두쫀쿠 영상 천지입니다. 연예인이 먹고 유튜버가 먹고 내 친구도 먹었대요. 그래서 줄을 섭니다. 숫자로 보면 엄청납니다. 검색량이 6개월 만에 6배 늘었어요.
배달앱에서 한 달째 1위예요. 한 매장은 하루 4,000개를 준비했는데 당일 완판됐습니다. 설빙이라는 빙수 프랜차이즈는 3개월간 32만 개를 팔았대요. 심지어 영국 방송에서 보도했습니다. 두바이 언론도 관심 보였어요. 한국 쿠키가 두바이로 온다. 카스테라보다 큽니다. 탕후루보다 큽니다. 숫자만 보면 역대급이에요. 그럼 이번엔 다를까요? 이번엔 계속될까요? 비교해 봅시다. 세 가지 공통점이 보입니다. 첫 번째, 다 SNS에서 시작됐어요. 카스테라는 폭신한 영상, 탕후루는 예쁜 사진, 두쫀쿠는 겉바속촉 식감 영상, 다 시각적으로 강렬했습니다. 사진 찍기 좋았어요. 영상 찍기 좋았고요. 인스타그램, 틱톡에 올리면 좋아요 쏟아졌습니다. 두 번째, 다 나만 빼고 느낌을 줬어요. 친구들이 다 먹었대요. 나만 안 먹으면 뭔가 뒤쳐. 대화에 못 끼는 느낌. 그래서 삽니다. 배고파서가 아니에요. 소외되기 싫어서 사는 겁니다. 세 번째, 다 한 번 먹고 끝이에요. 처음엔 신기합니다. 오, 이거 뭐야? 근데 두 번째는? 그냥 그렇네. 세 번째는? 굳이 또 사야 하나? 재구매가 안 됩니다. 단골이 안 생겨요. 한번 먹어보려는 사람만 잔뜩 있고 계속 찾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원재료 문제. 카스테라는 밀가루 품질 논란이 있었어요. 탕후루는 과일값이 올랐습니다. 두쫀쿠는 뭘까요? 카다이프라는 중동면 피스타치오 스프레드. 이 두 가지가 핵심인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모자랍니다. 코스트코 가보세요. 피스타치오 구매 제한 걸렸어요. 2026년 1월 기준 아예 품절이에요. 피트코인이라는 말까지 생겼습니다. 피스타치오 가격이 비트코인처럼 치솟는다는 뜻이에요. 재료값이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수익이 줄어듭니다. 가격을 올려야 하지만 8,000원도 비싸다는데 더 올릴 수 있을까요? 못 올리면 돈을 못 법니다. 올리면 손님이 안 와요. 마지막 공통점, 과포화. 카스테라 400개 가맹점, 탕후루 1,300개 개업. 두쫀쿠는 어떨까요? 편의점 세 곳에서 벌써 팝니다. GS, CU, 세븐일레븐, 파리바게뜨, 던킨, 설빙도 뛰어들었어요. 편의점에서 파는 순간 뭐가 사라질까요? 희소성입니다. 8,000원 주고 카페 갈 이유가 없어져요. 편의점에서 3,000원에 사면 되니까요. 그럼 차이점은 뭘까요? 속도예요. 카스테라 때는 인스타그램이 주였습니다. 탕후루 때는 인스타그램, 틱톡. 두쫀쿠는 인스타그램, 틱톡, 유튜브 쇼츠. 심지어 영국 방송, 두바이 언론까지 확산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풍선을 생각해 보세요. 풍선을 빠르게 불면 어떻게 될까요? 빠르게 부풀어 오릅니다. 근데 빠르게 부푼 풍선은 어떻게 되죠? 빠르게 터져요. 천천히 분 풍선은 천천히 터집니다. 두쫀쿠는 지금 엄청 빠르게 부풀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빠르게 터질 겁니다. 예측해 봅시다. 카스테라 9개월, 탕후루 14개월. 두쫀쿠는 얼마나 갈까요? 제 생각엔 탕후루보다 짧을 겁니다. 10개월? 12개월? 그 정도일 것 같아요. 확산 속도가 훨씬 빠르거든요. 편의점 진출도 빨랐고요. 파도가 빠르게 치솟으면 빠르게 빠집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아니에요. 왜 우리는 매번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까요? 카스테라 때 수백 명이 망했습니다. 탕후루 때 수천 명이 망했어요. 그런데도 두쫀쿠에 또 뛰어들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한국은 자영업자가 엄청 많은 나라예요. 10명 중 2명이 자영업자입니다. 세계에서 손꼽을 정도로 많아요.
미국은 10명 중 1명도 안 됩니다.
일본도 10명 중 1명 정도. 왜 이렇게 많을까요? 회사에서 나오면 갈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50대, 60대가 다시 취업하기 어려워요. 젊은 사람도 일자리 구하기 힘든데 나이 든 사람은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창업을 선택해요. 퇴직금 있잖아요. 그걸로 가게를 엽니다. 근데 뭐랄까요? 치킨집은 이미 너무 많아요.
한 동네에 5개씩 있습니다.
카페도 마찬가지. 편의점은 본부가 다 가져가요. 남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트렌드 업종에 눈이 가요. 저것 봐. 줄 서 있어. 나도 하면 되겠다. 여기서 착각이 생깁니다. 줄 서는 모습 보고 시작하면 이미 늦었어요. 뉴스에 나올 때는 이미 고점입니다. 탕후루 봐요.
500호점 달성 뉴스 나올 때가 정점이었어요.
그 후로 78개만 남았잖아요. 두쫀쿠도 똑같을 겁니다. 지금 영국 방송 나오고 하루 4,000개 완판 뉴스 나오고 있어요. 이게 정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창업하면 대부분 빚을 집니다. 퇴직금 1억 있어요. 근데 가게 차리려면 3억 필요합니다. 2억을 빌려야 해요. 은행에서 빌리면 다행입니다. 못 빌리면 제2금융권 가야 해요. 이자가 더 비쌉니다. 그렇게 시작한 가게 10개월, 14개월 버티다가 문 닫습니다. 남는 건 뭘까요? 빚 2억, 퇴직금 1억은 증발했고요. 지금 자영업자들 빚이 1천조가 넘습니다.
10년 전보다 3배 늘었어요.
한 사람당 평균 3억이 넘는 빚을 지고 있습니다. 못 갚는 사람도 늘고 있어요.
2024년 기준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자영업자 100명 중 1명은 대출을 못 갚고 있어요. 위험한 상황에 있는 자영업자는 10명 중 1명 이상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경제는 어떨까요? 경제 성장률 봐요. 2026년 전망이 1.9%래요. 선진국 중에서 최고 수준입니다. 근데 이상하지 않나요? 경제는 잘하는데 왜 동네 가게들은 문 닫을까요? 왜 자영업자들 빚만 늘어날까요? 왜 8,000원 쿠키에 줄을 설까요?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내수 시장이 얼어붙었어요. 수출은 잘 됩니다. 반도체 팔아서 돈 벌어요. 자동차 팔아서 돈 벌고요. 근데 그 돈이 어디로 갈까요? 대기업으로 갑니다. 대기업 직원 월급으로 갑니다. 동네로는 안 와요. 동네 가게로는 안 옵니다. 내수가 얼어붙었다는 게 뭘까요? 동네 가게 손님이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왜 안 쓸까요? 빚이 많아서 그래요.
가계 빚이 세계에서 손꼽을 정도로 많습니다.
빚 갚느라 바빠요. 소비할 돈이 없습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월급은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아끼는 거예요. 밥은 집에서 해 먹고 커피는 집에서 타 먹고 옷은 안 사고. 그래서 8,000원 쿠키가 의미가 있는 겁니다. 조금 여유 있는 사람한테는 가벼운 사치예요. 점심 한 끼 값 대신 쿠키 사 먹으면서 작은 만족 느낍니다. 큰 돈 쓸 순 없지만 작은 돈은 쓸 수 있으니까요. 근데 여유 없는 사람한테는 뭘까요? 소외되기 싫어서 쓰는 8,000원이에요. 친구들 다 먹었다는데 나만 안 먹으면 뭔가 뒤처지는 느낌. 그래서 억지로 씁니다. 점심값 아껴서 쿠키 삽니다. 같은 쿠키인데 의미가 다른 겁니다. 두 개의 한국이에요. 수출로 잘 사는 한국, 내수로 힘든 한국. 대기업 직원은 좋아요. 보너스 받고 월급 올라요. 근데 동네 가게 사장님은 손님 줄어서 힘듭니다. 같은 나라인데 세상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트렌드 업종에 몰리는 겁니다. 일반 가게는 손님이 없어요. 근데 유행 가게는 줄 서 있잖아요. 카스테라에 몰렸어요. 탕후루에 몰렸습니다. 지금은 두쫀쿠에 몰리고 있어요. 근데 결과는 뭘까요? 다 망합니다. 내수가 얼어붙은 상태에서 유행만 쫓으면 파도에 휩쓸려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소비자와 사업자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소비자. 두쫀쿠 먹고 싶으면 드세요. 8,000원 내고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다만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남들이 다 먹으니까가 아니라 내가 정말 먹고 싶어서여야 합니다. 소외되기 싫어서 쓰는 8,000원은 의미가 없어요. 내가 진짜 먹고 싶어서 쓰는 8,000원만 가치가 있습니다. 사업자는 더 조심해야 합니다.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브랜드를 만드세요. 유행 쿠키가 아니라 우리 쿠키가 돼야 해요. 원조 매장 몬투 쿠키 봐요. 처음 만든 곳이에요. 브랜드가 생겼습니다. 다른 곳 다 망해도 여기는 살아남을 확률이 높아요.
두 번째, 메뉴를 바꿀 준비하세요. 유행 끝나면 빠르게 전환해야 합니다. 몬트 쿠키가 또 좋은 예예요. 벌써 다음 메뉴 냈습니다. 이태리 쫀득 쿠키, 헤이즐넛 넣은 거래요. 이것도 하루 만에 4,000개 완판됐어요. 두쫀쿠, 끝나도 다음 걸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돈 관리 철저히 하세요. 고점에서 팔고 나올 준비해야 합니다. 탕후루 500호점 사장 어디 갔을까요? 고점에 팔고 나온 사람은 살아남았을 거예요. 끝까지 붙잡은 사람은 빚만 남았을 겁니다. 네 번째, 신호를 읽으세요. 편의점에서 팔기 시작하면 끝입니다. 희소성 사라져요. 프리미엄 무너집니다.
지금 편의점 3곳, 프랜차이즈 3곳이 뛰어들었어요.
이미 신호가 왔습니다. 예비 창업자는 특히 조심하세요. 지금 보이는 줄, 지금 나오는 뉴스, 이미 늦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도가 가장 높을 때예요. 그때 올라타면 파도랑 같이 빠집니다. 내수가 얼어붙은 상태에서 유행만 쫓으면 안 됩니다. 단골 고객 확보해야 해요. 한 번 오고 마는 손님 말고 계속 찾는 손님 만들어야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두쫀쿠 자체는 나쁜 게 아니에요. 맛있으면 드세요. 행복하면 됩니다. 다만 이걸로 사업하겠다? 그럼 조심해야 합니다. 카스테라 9개월, 탕후루 14개월, 두쫀쿠는 얼마나 갈까요? 빠르게 왔으니까 빠르게 갈 거예요. 파도는 반드시 빠집니다. 안 빠지는 파도는 없어요. 2016년 카스테라 때 수백 명 망했습니다. 2023년 탕후루 때 수천 명 망했어요. 2026년 두쫀쿠는요? 똑같을 겁니다. 역사는 반복돼요. 다만 속도만 빨라질 뿐입니다. 8,000원 쿠키 하나에 한국 경제가 다 들어있습니다. 소외되기 싫어서 줄 서는 사람들, 대박 꿈꾸며 가게 여는 사람들, 빚만 남고 문 닫는 사람들, 이게 반복됩니다. 왜일까요? 내수가 얼어붙었기 때문입니다. 경제는 잘하는데 동네는 얼어붙어요. 이게 바뀌기 전까지는 계속 반복될 겁니다. 파도를 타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파도에 휩쓸리지 않는 게 생존입니다. 줄 서 있는 사람 보고 따라가지 마세요. 그때는 이미 늦었어요. 구조를 읽으세요. 숫자 뒤에 숨은 의미를 보세요. 그럼 다음 유행 왔을 때 휩쓸리지 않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